저기요, 혹시 입구에서 제가 지갑을 주었는데 본인 거 맞으세요?
어, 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. 혹시 괜찮으시면 제가 마술사인데 제가 마술 보여드려도 될까요?
음, 네.
좋습니다. 카드 마술이에요. 많은 카드들이 있는데요. 이 중에서 음, 어떤 카드를 고를까냐면요. 음, 한 장의 카드 고르실 거예요. 그 전에 제가 먼저 한 장 고를게요. 음, 좋습니다. 이게 좋을 것 같아요. 잠깐 빼두고요. 카드를 들음 내릴 때 원하시는 데서 스톱이라고 외쳐주시면 될 거예요.
네.
아시겠죠? 입니다. 네, 카드 골라주시고 아직 확인하지 마시고요. 원하시는 데 찔러 넣어주세요. 바꿀 기회를 드릴게요. 괜찮아요? 아, 네, 좋아. 어떤 카드 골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어, 칠 다이아몬드 카드 골랐네요. 제가 카드를 고르기 전에 한 장의 카드를 빼뒀죠. 어, 가장 비슷한 카드가 어떤 카드죠? 네, 하트 칠이에요. 좋습니다. 그리고 원하는데 이렇게 카드를 찔러 넣어 주셨죠.
네.
지금 보면 칠 다이아몬드 사이에 두 장의 카드가 있는데요. 만약에 이쪽을 찔러 주셨으면 오나 삼이었을 거예요. 아무 의미 없는 카드죠. 두 장의 카드를 확인해 보시면
아, 진짜.
칠 클럽과 칠 스페이드입니다.
와, 진짜 신기하다.
무늬는 혹시 다 아시나요? 좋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어, 네 장의 카드 중에 이건 어떤 무늬죠? 아, 클럽이요.
클로버.
클럽은 친구, 클럽 그런 걸 뜻하는 거예요. 이 클럽 칠은 제가 바닥에 때려둘게요. 오른손으로 잘 덮고 계세요. 그리고 제 손에 있는 건 하트와 다이아몬드. 이건 어떤 모양이죠? 아, 맞아요.
스페인.
스페이드. 스페이드 카드로 툭 쳐주게 되면 제 손에 있는 건 클럽이 되고요. 손 안에 있는 카드는 확인해 보시면 <laughs> 스페이드로 바뀌는 겁니다.
어.
신기하시죠? 자, 천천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어떤 모양이죠?
다이아?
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는 돈을 뜻해요. 자, 오른손 좀 펼쳐주시고요. 다이아몬드 카드를 그대로 올려놓을게요. 가만히 계세요. 그 두 번째 카드를 보여드릴게요. 이건 어떤 모양이죠? 하트. 하트는 사랑을 뜻해요. 자, 사랑과 돈을 제가 오른손에 쥐어드릴게요. 꽉 잡으시고요. 검은색 카드 두 장은 왼손에 줄게요. 자, 가만히 계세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 흔들어주게 되면 오른쪽에 있는 두 장의 카드와 왼쪽에 있는 두 장의 카드가 바뀔 거예요. 오른쪽 카드 확인해보세요. 어, 네, 검은색으로 바뀌었고요. 빨간색으로 바뀌었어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자, 이번에는 카드를 한 장 골라주실 거예요. 어떤 아무 카드도 상관없어요. 어, 괜찮나요? 보고 기억해 주세요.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. 됐나요?
네.
좋습니다. 그대로 올려주시고요. 네, 덮어둘게요. 카드는 섞지 않을 거예요. 자, 손 한번 덮어주시고요. 좋아요. 자, 그대로 십 초만 있으면 이 카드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. 됐어요. 손을 떼주시고요. 자, 카드의 뒷면은 무슨 색깔이죠? 파란색이에요. 보면 모든 카드는 다 뒷면 파란색이지만 어, 한 장의 카드가 빨간색으로 변했어요. 혹시 골랐던 카드가 어떤 카드예요?
K,
K?
스페인.
K 스페이드 맞나요?
<laughs> 네.
좋습니다. 자, 이번에 K 스페이드를 좀 치워두고요. 아, 이번에는 제가 카드를 넘길 때 원할 때 스톱이라고 외쳐주세요.
네. 스톱.
자, 기억해 주시고요. 그대로 덮어볼게요. 똑같이 해볼게요. 손을 그대로 덮어주시고요. 십 초만 지나면 카드가 바뀔 겁니다. 그대로 펼쳐봐 주세요. 좋습니다. 보시면 뒷면은 파란색이에요. 음, 혹시 어떤 카드 골랐어요?
팔.
팔? 팔 하트요. 빨간색 카드는 지금 이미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죠.
네.
이 카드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?
진짜?
감사합니다. 잘 챙겨 넣어주세요.
아, 네.
자, 이제 마지막 마술을 보여드릴 건데요. 카드를 구부리면 이 카드를 중간에 넣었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어요. 맞죠? 그대로 잘 덮어둘게요. 지워주게 되면 중간에 있는 카드 한 장이 올라오게 됩니다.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가볼게요.
혹시 시간 있으세요?
잠시만요.
사실 마술이 다 끝난 게 아니고요. 혹시 아까 여기 뒀던 게 있었는데 기억나시나요?
어, 어,
바로 여기 지갑이요. <laughs> 지갑을 잘 흘리고 다니시면 잘 챙기세요. 이제 다 챙기신 거죠?
어, 네.
어, 이건 뭐죠? 어, 왼손에 껴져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맛을 보여드리면서 이게 슬쩍 했어요. <laughs> 이제 다 챙기셨죠?
어, 네.
아니요, 아니요. 잘 보세요. 이게 시계거든요. 시계는 제가 찾아드릴게요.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죠? 아, 그냥 다 마술. 아, 괜찮아요. 전 지형이에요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서른 세? 나 서른 세. 어, 어쩐지. 나 그때부터 마음에 들더라고.
아, 진짜.
어.
마술을 언제 한 거야?
그렇게 하다가 요즘에는 좀 힘들어서 뭐 연기도 하고.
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응, 갔다 와. 뭐야, 쟤? Made in China? 이런 씨발!